네.
10개 안 남았지? 이거 두 개 가져가야 되지?
네, 4개 있을 때, 4개 있을 때.
4개 이상 있을
4개 이상 될 때.
4개, 여기.
돼요, 네.
아, 되면은 2개 가져가면 돼. 예. 그렇지, 그래, 그렇지.
같은 거 두 개.
그렇지.
이래 한번 내보지, 이것도.
내가 할 차례지? 두 개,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아, 아까 전에 두 개 있었네.
다 가져오시고.
이게 아니, 한 개만 더 가져가.
아, 한 개만.
한 개. 아니면 사야 되는 거. 아니면 사는 게 아니야.
세 개 안 되네. 7, 세 개 가져와야 된다.
예. 10개 안 넘으면 돼요.
이거 카드 빼고 카드 치고 이렇게.
카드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보석만.
카드
세 개.
예, 그런 건 좋은 카드죠.
그 다음에는 뭐 해야지?
어쨌든 점수를 15점 간다 이래 보면 돼요. 15점을 채운다 예, 생각.
점수가 그러면 어떤 거지?
점수 와야 돼. 아직 못 왔어.
예, 이런 건 이제 보석으로 쓴다 이거죠.
이걸로 15점이 와야 돼.
이런 걸.
밖에 못 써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거 뻔인데.
두 개, 한 개. 빨간 거 가져오자.
몰라, 기억 안 나.
예.
이렇게 양말을 나중에 옷
요거 네, 요거 네고 그죠? 요거 네고 요거 사야 되겠다. 하하. 이래 나오네요.
제 한 차례요.
아니면 알몬드 두 개, 푸른 거 녹색, 까만 거 이거 일단 사고.
됐어요? 세 개.
예, 예약은 3장까지만 돼요. 예약은.
제 차례인가요?
이거는 뭐로 쓴다고 그랬지?
이거 새까만 거.
새까만 거지? 이거 좀.
세 개를 저 사버릴까요?
그거 하실 때 예약했는 카드는 이래 구분해 주세요. 안 섞이도록.
이거 카드 보석. 빨간 거를 한 개, 두 개,
자, 그러면 이거 한 거지?
예.
한 개고.
예약했는 것만 구분해 주시면 돼요.
빨간 거 빨간. 이게 한 개, 여기 두 개고. 두 개지, 그지? 두 개, 한 개, 두 개.
두 개. 맞아요.
그럼 요것만 내놓고 카드는 안 내놔도 되고.
예, 예, 안 내놔도 돼요.
모두 쓰고 안 되겠네. 아, 지금 한 개.
안 되네. 빨간 거 두 개, 시커먼 게 없네. 시커먼 한 개 가져와야지.
세 개 갖고 왔다는 건가요?
네.
네.
10개만 안 남았어.
예, 황금 토큰 포함해서 10개만 안 넘으면 됩니다.
됐어?
저는 빨간 거 3개, 빨간 거 하나, 빨간 거 한 개죠?
예.
됐어요?
이거 두 개 한 개 더 갖고 오신 것인가요? 네.
예, 게임은 다 뭐 이해를 다 하신 것 같아요. 이제 즐기시면 돼.
아니, 여기 밑에 왔어.
점. 야, 이 여기서 끝내자.
됐어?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아직. 없어도
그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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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고.
저 바로 재워야겠다.
빨리 재워, 야, 다 재워, 빨리. 우리 이겨야 돼. 우리 너무 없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재우지.
나 이거 아까 안 가져왔어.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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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용.
그래, 야, 자, 재울게.
아, 까비. 아, 참, 진짜.
나도
공격이 안 통하네.
예, 4장, 5장 유지하면 돼요. 방어했는 분도.
아니에요. 1, 2,
했으니까.
아, 그래, 현식이.
아빠 해.
내가.
나 한 개 안 갖고 왔어.
그러면은 자, 제 요거
아, 5개 맞구나.
용 있어.
내 가져오고.
내 거 다 뺏어갔어요.
아하.
한 개 갖고 와.
아,
제 차례죠?
점수
제 차례죠? 제 차례죠?
야, 빨리 이거 두 개
용 없는 걸 봤다.
이거는
용 없는 걸 봤다.
다 뺏기네, 다 뺏겨.
이거는 불법이래.
아니, 아니에요.
아니, 불법은 아니래요.
이게 불법 왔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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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빨리 가.
네 점수 어차피 났어.
유설모 있어.
방어됐고, 방어됐고.
40점 하면은 나는 거잖아.
아, 뭐야.
아래, 아래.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이거 다
예.
끝내고 싶지 않은데.
공격 잠시 올게요.
끝내자.
아, 싫어요.
2 더하기 8은 10.
저 꼴등이라고요.
오케이. 두 번째.
됐어. 가져가고. 가져가고.
하세요, 하세요.
자, 끝.
오케이.
자, 점수 체크. 예, 점수
25, 25점.
40.
근데 이게 무조건 빨리 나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빨리 나가 건너가야 돼. 뭘 생각을 해.
첫 판부터 먼저.
요거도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네, 그건 앞뒤 양옆.
예, 서로 서로 봐주세요. 규칙. 헷갈릴 수 있어요.
알겠어요?
서로 서로 봐주면 돼요.
아, 저렇게 뛰어나갈 수 있구나. 아, 그럼 요렇게 뛰어넘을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자, 저는 요거 하고 이렇게 뛰어넘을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거를 이제 감안해가지고.
3초.
요거 옆으로 갈 수 있는 거죠.
땡, 땡.
나 이거 뛰어넘으세요. 할 수 있어?
요렇게 넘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칸.
어디 있었어요?
네, 요거, 요렇게.
어떤 거요?
오.
오.
아, 내가 길을 너무 많이 켰어.
한 칸 넘어갈게요.
하나, 둘.
그럼 전 목적지가 여기 다 넘어가야 돼요.
그렇지.
예, 반대편. 반대편으로 다 정렬하면 돼요.
잡아먹는 거라?
아니, 못 잡아먹어요.
그럼 뭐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뛰어넘는 거예요.
어디로?
자기 진영으로 들어오는 거야.
뛰어넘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와야 돼.
아, 열로.
반대.
그럼 멀리 가면 안 되겠네.
자기 아니, 네가 요 가고 야는 요.
반대편에 다 정렬하면 돼요. 상대편으로.
아, 그렇구나.
측면도.
저쪽 가고 나는 저쪽.
그렇죠, 그렇지.
여기로 갈 수 있지, 여기로 갈 수 있지.
아, 잡아먹는 건 아니고.
이거 어디서 넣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하면 여기. 한 칸.
어, 맞아.
예, 한 칸.
대각선이니까 여기로 가면 돼.
뭔가 원래 여기 네.
원래 있었잖아. 내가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아, 그럼 맞아.
맞지?
그럼 맞아, 그럼 맞아.
세모니까.
이제 기억을 잘해봐요.
그러니까 이거 기억을 잘해. 이거 뛰어넘을 때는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바로 옆으로 되죠.
네, 오케이.
예? 다이아몬드?
얘가 뛰어넘을 때는요, 만약 여기 있으면은 여기 있으면 이렇게 뛰어넘으면 되죠, 이거.
네. 응.
아, 예.
다이아몬드는 안 돼요. 대각으로만.
아, 뛰어넘는 것도 대각.
대각으로만.
삼각형은 대각으로.
그 규칙대로 뛰어넘어야 돼.
앞으로는 대각으로.
너무 전진.
한 개 무대 대각.
자? 아, 더구나.
한 번만 가면 되는 거야?
오늘 머리 좀 터지겠는데?
예, 한 번에 한 칸.
아니, 한 개만 가면 먼저 도착하는 거야?
아니요, 전부 다. 전부 다. 마지막까지.
저기에 파킹을 해야 돼.
한번 움직여야 되겠다.
나 할 차례지?
네.
응.
파킹을 해야 돼. 전부 다.
뭐 했는데? 뭐 했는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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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네모, 네모, 앞으로만 가.
아싸, 이렇게. 야봐라, 야봐라, 야봐라.
없어. 앞으로 가야 돼.
여기로 갈게요. 이거 여기 있었어.
머리가 안 따라간다.
저도 너무 많이
갑자기.
이렇게만 넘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네.
오, 왜 또 그새 또 갔어?
오, 가져오면 되죠.
이게 여기 있었어요. 한 칸 띄워놓고, 한 칸 띄워놓고, 한 칸 띄워놓고.
옆으로 가야 되잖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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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 오, 오이구야.
자, 열심히 가보자. 하비니.
이거 갈 수 있다 했지.
계속 보라가 막 눈에 막 들어오네.
아, 저 열어줬으면 안 되는데.
한거 갈수 있죠.
아, 잘못 생각했다. 오케이. 저러면 다행이다.
일로 갈 수 있는 거야.
큰일 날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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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길이 보이네요.
오.
두 개까지 보고 있어.
네.
잘 안 보이는데 쉽지 않은데.
하빈이.
일로 갈 수 있어. 일로 가고.
이거는 다 넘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오, 이야.
오, 오.
오, 많이 갔다. 어, 또 갔노.
아니, 뒤에 많습니다.
많아. 이거 정말 다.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제가 이제 자리 바꾸죠. 자리 바꿔.
오.
이래 대각선도 갈 수 있어.
이거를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고
그래 할 수 있지. 어. 이걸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오고 이렇게 가고 휴. 하시면 돼요.
이거 대각선은 못 간다.
대각선으로 만 갈 수 있어요. 못 가. 근데 없으니까 네, 한 칸이에요.
한 칸 한 칸 가야 되겠네.
저는 이렇게
<laughs> 없는데 더 이상 전진이 없습니다.
이렇게
못 나가고. 그것을
뭘 먼저 보낼까?
그냥 보내지 마.
<laughs>
안 보내는 게 답이야.
이거 버릴게.
보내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차례지?
아, 두 개 봤어. 잘하면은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대각선으로 못 간댔나?
지금 이
있어가지고 못 가지.
못 가요, 네.
야, 왜 그래 말해?
아이, 왜? 아니, 못 가는 거 맞잖아.
못 가요, 못 가요. 이래 말하면서.
옆으로 갈 수 있지.
네, 옆으로 가도 돼요.
앞으로 못 가지.
네, 네. 한 번 하면 끝이에요.
나는
한 번 하실 거예요?
이렇게.
일부러?
이거.
우리 둘 다 진절이 없네 이러면은. 잠깐, 아, 뭐 하는 거야?
아, 팔 아파. 내가 이겼다.
내 거 하는 것도 대각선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이게?
네, 갈 수 있어요.
맞지?
네.
갈 수 있지.
네.
<laughs> 왜 그래 말해?
왜?
가야, 아, 이 비키주면 현식이가 오늘 안 되겠네. 아, 이게 또 안 되고.
비키 좀 해주세요.
아니요,
아직 안 했는데?
내가 할 차례야?
누군데?
맞아. 현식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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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러면 현식 맹 어제 대각선으로도.
네, 어제 대각선이에요.
그지.